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소아시아에 실제로 존재하던 7개 교회에 편지를 보내십니다. 그 편지를 보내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 그 교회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 문제에 직면하도록 도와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교회도 빠짐없이 그 교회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직면하도록 하나님을 돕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도 마찬가지죠. 근데 우리와 방법이 좀 다르다면 우리는 문제점만 얘기를 합니다. 잘못한 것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자녀들도 그리고 누구도 잘 받아들이지 않죠. 근데 우리 주님은 먼저 칭찬부터 하십니다. 칭찬을 해놓고 문제점이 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칭찬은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2장 2절로 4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그랬습니다. 행위가 있고 수고가 있다 하는 얘기는 많은 사역이 있다는 거죠. 많은 사역이 있다는 건 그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그걸 에베소 교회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인내를 알고, 인내는 쉬운 게 아니죠. 인내 참 어려운 건데 인내가 있습니다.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 대단한 일이죠. 이단이 숨어 들어왔는데 그걸 드러냈어요. 이단이라는 걸 밝혀냈어요. 악한 자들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내가 아노라 그랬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면 참 살아있는 교회, 많은 일을 하는 교회, 그리고 전투적으로 영적으로 자기를 지키는 교회라고 하는 대단한 살아있는 깨어있는 교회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에게 치명적인 잘못을 직면하게 하십니다. 무엇입니까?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게 있다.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구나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이 에베소 교회의 문제가 무엇인지, 너희들의 문제는 첫사랑을 회복하는 거다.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내가 내 촛대를 옮기겠다. 너와 난 상관이 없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직면하게 하십니다.
너에게 문제는 첫사랑을 잃은 거다. 그러고 보니까 이 에베소 교회가 이단을 색출하고 그리고 거짓 교리가 자리를 서지 못하도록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거짓 사도를 색출해내고 추방하고 이런 가운데 아마 전투적으로 살다가 보니까 거기서 따뜻한 사랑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주님은 이 에베소 교회가 문제에 직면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첫사랑을 어떻게 하면 회복할 것인가? 그래서 문제를 직면하면서 자각하도록 돕는데 2장 5절에 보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져라 그럽니다. 여러분, 내 신앙에, 내 인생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알지 못한다면 그는 개선의 노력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그 문제 속에 빠져들 것이고 그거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살아갈 겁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문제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느껴지면 그러면 인생 다 그런 거지 뭐. 누구 완전한 사람이 있어? 다 그러고 사는 거지. 그리고 얼버무리고 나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가장 두렵고 떨리는 일이 뭘까? 그래 여러분, 가장 두렵고 떨리는 일이 뭡니까? 착각하는 겁니다. 착각입니다. 이 착각하고 사는 거, 이건 아주 치명적인 그 사람의 인생을 잃어버리게 하는 치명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 착각한다는 거 얼마나 한심스럽고 심각한 일인가요? 정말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는 자기의 부족과 허물을 알고 그래서 겸손히 자기 부정을 하면서 그렇지 못한 그런 그 하나님이 원하지 못한 부분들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걸 늘 시인하면서 고쳐나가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7개 교회 중에 마지막 번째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아주 심각한 착각 속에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 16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렇게 미지근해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에베소 교회를 품고 있으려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를 품고 있으려니까 구역질 난대요. 지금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심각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토해 내치기 직전이에요. 지금 뱉어내려고 지금 마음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역겨운 상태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자기네들은 어떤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다음 구절 말씀 보니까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럼 예수님은 지금 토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역겨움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상태인데 본인들은 뭘 느끼고 있어요? 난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게 없다. 이만하면 됐지, 이만하면 잘 사는 거지 뭘 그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긴 지금 아주 심각한 상태에 있는데 괜찮대요. 잘 사는 거래요. 이렇게 살면 되는 거래요. 근데 여러분, 주님이 보실 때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였습니까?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알지 못하는도다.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해요. 지금 암 덩어리가 지금 자기를 좀먹고 있는데 통증이 없다고 그래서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럼 파괴되는 거죠. 죽는 거죠. 끝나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가장 비참하게 살면서도 자신들은 전혀 아무렇지도 않은 채 착각하고 살고 있는데, 여러분, 착각은 자유이고 착각은 커트라인도 없다 그럽니다. 좋은 회사에 들어가려면 시험 성적이 높아요. 그 커트라인 넘어야 돼요. 그 말은 아무나 안 받아들인다는 거죠. 커트라인이 없다는 얘기는 뭡니까? 누구든지 걸릴 수 있다. 누구든지 이 착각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자의 삶에 대해서 누가복음 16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 부자가 있는데 자색 옷을 입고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랬습니다. 즐기는 삶을 살고 있었어요. 자색 옷은 임금님이 입는 건데 왕이 입는 옷을 입고 있어요. 아주 고운 베옷을 입어요. 세마포 옷을 입어요. 그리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면서 살아요. 그런데 그 대문간에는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가 있는데 그 거지는 그 상처가 나서 상처를 다 치료할 길도 없어서 무감각증에 빠져가지고 개가 와서 그거 헌디를 핥고 있더라 이렇게 말해요. 그럼 여러분, 이 부자가 볼 때 이 대문간에 있는 나사로는 얼마나 불쌍해요. 얼마나 천해요. 근데 여러분, 진짜 불쌍한 건 누굽니까? 이 부자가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 부자가 나중에 지옥 가가지고 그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요, 물 한 방울만, 당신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그래서 내 혀에다가 떨겨달라고. 여러분, 진짜 불쌍한 사람 누굽니까? 부자입니다. 이 부자가 왕이 입는 옷을 입고 그리고 호화롭게 즐기면서 살았지만 남들이 보기엔 부러움을 한 몸에 샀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고 가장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는 평생 동안 착각 속에 빠져 산 거죠. 물질의 부요가 자기 영혼의 부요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거지요. 혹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가 그 중에 하나가 다윗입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왕의 권세를 이용해서 목욕하는 여인을 바라다보고 그 여인을 유혹하고, 그래서 그 여인이 누군가 알아보니까 지금 나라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 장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장수의 아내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두 말 말고 돌려보내야지요. 그걸 알면서도 왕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는 그 여인을 성폭행했지요. 그리고 그걸 숨기려고 여러 가지로 노력을 했는데 그 숨겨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권력을 이용해서 그 장수를 죽음에 이르게 하고 그 여인을 가로채잖아요. 그럼 이게 지금 다윗입니다. 그런데 그 죄를 고백하지 않고 숨기는 데만 급급해 있는 게 지금 다윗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고 있는 하나님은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를 통해서 그 죄를 직면하게 해주시죠. 자각하게 해주십니다. 나단 선지를 보냅니다. 나단 선지가 다윗 왕에게 가서 한 가지 재밌는 동화를 들려줍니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자고 한 사람은 가난했어요. 근데 이 부자는 양이 100마리가, 양과 소가 100마리가 있는데, 그리고 근데 이 가난한 사람은 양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양 한 마리도 암양인데 그 양 한 마리는 그와 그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겐 딸처럼 되었다 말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는데 자기 양 100마리 가지고 있는 중에 어느 놈을 잡을까 어느 소를 잡을까 그러니까 이게 아까워서 못 잡겠어요. 그래서 양 한 마리 가지고 있는 그 사람에게서, 그 가난한 사람에게서 빼앗아 가지고 그걸로 접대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딱 하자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사무엘하 12장 5절에 보면 다윗이 그 사람을 말미암아 노하여 그랬습니다. 노하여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럽니다. 죽여야 된다. 이런 건 세상에 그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나? 저런 건 죽여야 된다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헛기침이 좀 나오죠? 좀 어이가 없죠? 사실은 지금 이게 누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다윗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런 놈은 잡아 죽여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맹세까지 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근데 가만히 돌이켜보면 그게 누구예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마태복음 7장 3절에 보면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들보는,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내 눈엔 들보가 있고 다른 사람 눈에는 티가 보이는데 티 보인다고 그걸 지적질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늘상 다른 사람들의 허물에 대해서는 열을 올리고 분노하고 그러면서 내 죄와 내 허물, 내 실수, 내 부족에 대해서는 관대한 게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아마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통용되는 단어가 있다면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요, 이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 너도 나도 다윗이 돼서 다윗처럼 자기가 그런 죄를 짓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조금만 돌이켜서 보면 그게 자기 얘기인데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서 분노를 터뜨리고 정죄를 하고 하는 모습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이 착각하고 있는데 지금 자기 죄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면서 분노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여기에다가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을 하고 고집을 부리면 천하인간이 막을 길이 없어요. 누가 그런 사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착각하고 사는 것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모두는 다 착각하고 있다고 봐야 되죠. 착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린 뭔가 내 죄와 허물, 내 부족한 것들 때문에 일그러져 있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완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한쪽 부분밖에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게 옳다고 주장을 하고 착각하고 다른 사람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늘 비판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치유받을 수 있습니까? 직면이 바로 돼야 됩니다. 내 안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걸 자각할 때 비로소 시작이 됩니다. 그럼 언제 이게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습니까? 여기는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 앞에 설 때이고 두 번째는 기도 앞에 설 때입니다. 말씀 앞에 서는 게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성경, 설교 말씀을 들으면 아, 이게 지금 나에게 들려준 주의 음성이로구나 깨닫게 되죠. 맞아, 맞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각이 오는 거죠. 말씀 앞에 서게 될 때, 직면하게 될 때 내 모습을 들여다보니까 맞아, 내가 그 사람이야. 내가 다윗이야. 이렇게 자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매일매일 성경을 양식처럼 읽어야 되는 이유. 그 성경은 여러분 성경 읽으면서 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내 마음, 내 삶이 성경 가운데 비춰볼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영혼을, 내 삶을 내려놓을 때 직면이 일어납니다. 거기서 아, 내가 이 부분이 안 되는구나 깨우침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 깨우침을 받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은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제대로 읽으면, 중심으로 읽으면, 진심으로 읽으면 그러면 그 말씀이 내게 살아 들어와 나의 문제들을, 내 부족한 것들을 바로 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나는 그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나를 내려놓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소망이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지요. 기도는 무엇입니까? 지금 현장에서 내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놓고 기도하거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상 엎드려 기도하면 기도할 때 주님은 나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내가 잘못할 때는 책망도 해 주십니다. 여러분, 책망이 올 때, 내가 힘이 없고 연약할 때는 주님 나를 도우시고 힘을 주십니다. 때로는 힘이 오고 때로는 위로가 오고 때로는 책망이 옵니다. 책망이 올 때, 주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시골에서 우리 지훈성 장로님, 우리 권사님 내외와 함께 신앙생활할 때 그린벨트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린벨트에서 교회를 짓고 그걸 또 시에서 와서 부수고 다시 짓고, 우리 지훈성 장로님은 그때 뭐였어요? 그 낫을 갈았어요. 낫을 갈았어요. 시퍼렇게 낫을 갈고 있으니까 누가 감히 근접을 합니까? 근접을 못하죠. 우리 권사님들은 나 죽이고 나 죽이고 헐으라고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막 난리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60평 건물이었는데 40평은 교회로 쓰고 40평은 사택으로 썼는데, 사택에서 식구들이 TV 틀고 있어도 저 동네 입구에서 그린벨트 감시원의 오토바이가 들어오면 이게 그린벨트 감시원의 오토바이라는 걸 전 대번에 알아챕니다.
이게 동네 사람 오토바이하고 구분이 됩니다. 소리가. 아, 그린벨트 감시원 왔구나. 그럼 벌써 가슴이 쿵당쿵당 뜁니다. 이 교회 입구에 사람들이 와서 서성거리기만 해도 여기 안에 TV 틀고 있어도 저는 듣습니다. 얼른 나와보죠. 발자국 소리만 들려도 전 신경이 바로 곤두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신경 쓰는 것 때문에 커피를 한 잔만 마셔도 바로 화장실 가야 되고, 이게 7, 8월인데도 이불 덮고 자야 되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교회가 내 교회지 네 교회냐? 내 교회는 내가 책임진다. 이게 무너져도 내 뜻이고 세워져도 내 뜻이다. 네가 왜 염려하느냐? 그 소리를 가만히 듣고 보니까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난 주님의 종일 뿐이지 내가 교회 주인이 아니잖아요. 근데 왜 내가 걱정을 해요? 딱 듣고 보니까 깨달음이 타고 와요. 아, 그렇군요. 아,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근심하고 걱정했습니다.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고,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고, 큰일 난다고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님, 무너져도 주님 뜻이 있고 세워져도 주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회개 기도를 했어요. 회개 기도를 하고 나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그날부터 커피를 하루 5잔 먹어도 화장실 안 갔어요. 이불 안 덮어도 되었어요. 전 놀라운 걸 체험했어요. 여러분, 말씀 앞에, 기도 앞에, 말씀을 읽을 때, 기도할 때 직면이 일어납니다. 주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문제가 무엇인지, 믿음이 부족한지, 또는 우리가 잘못했는지, 욕심이 많은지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십니다. 우린 그때 그 직면하고 그 문제를 발견하고, 주님, 바로 시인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내가 개선할 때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숙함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장부터 3장을 내가 읽어야 된다. 오늘 로마서 1장부터 3장을 읽는다. 자, 읽으면 로마서 1장 부분에는 불신자들의 죄가 나옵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죄는 불신의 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존재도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도 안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도 하지 않고 우상숭배하고 그러겠죠. 불신의 죄입니다. 두 번째는 2장부터 3장 부분에는 유대인의 죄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불순종의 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9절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우린 이방인보다 나으냐? 로마서 3장 9절에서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로마서 3장 10절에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3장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의인은 없는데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불신자를 읽을 때에는, 불신자 읽을 때는 그래, 안 믿는 사람들은 저렇지 우상숭배하지. 근데 유대인 얘기 읽을 때는 맞아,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구나, 내가 불순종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데 3장 10절에 와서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다 그럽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럽니다. 그렇지, 하나도 없지. 나도 죄인이지. 나도 말씀대로 못 살았지. 맞아, 나도 죄인이야. 그런데 3장 11절 12절 읽으니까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요 부분 읽다가 보니까 내가 지금 치우쳐 있어요? 안 치우쳐 있어요? 내가 뭔가 치우쳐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치우쳐 있어요? 안 치우쳐 있어요? 한 사람도 모든 걸 완벽하게 다 보는 사람이 없어요. 한 사람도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한 사람도 실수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다 치우쳐 있구나. 다 치우쳐 있구나. 다 치우쳐 있는데, 내가 치우쳐 있는데 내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면 되겠나? 내가 못 보는 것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 내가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이 과정에 들어가면 여러분, 내가 깨달아지는 거죠. 아, 내 주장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고집 부리지 말아야 되겠구나. 내가 모르는 또 다른 부분이 많이 있을 수 있겠구나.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성경을 묵상하는 재료집도 그렇고 우리 주보도 그렇고 뭐 하게 돼 있어요? 꼭 기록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우리 기록 안 하거든요. 기록해야 돼요. 그럴 때는 아, 주님, 제가 이렇게 치우쳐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이제 내가 다른 사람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거기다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직면이 일어납니다. 깨달음, 자각이 일어납니다. 그 스스로 깨닫게 되면 그 다음부터 삶이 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 없이 살아가는 건 위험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는 건 죽은 삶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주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이 있지 않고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내가 아무리 호화로운 부자처럼 즐기고 산다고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박사학위를 5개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말씀 앞에, 기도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그 사람의 영은 무디고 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 앞에서고 기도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